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레드벨벳 멤버 웬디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심사위원으로 나서는 감회를 밝혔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서울 마포구 상암 씨제이 이엔엠에서 개최된 Mnet 빌드업 보컬 보이그룹 서바이벌 제작 발표회에 참석한 웬디는 빌드업에서 데뷔 후 첫 심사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웬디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유에 대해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는 것을 너무 좋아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해왔다 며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참가자들을 보면서 즐거웠다. 각자의 하모니, 팀 구성, 매력 등을 감상하면서 가사 전달력과 감성을 토대로 심사를 진행하려고 노력했다 고 말했습니다. 멤버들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웬디는 무대를 보면 각자의 매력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심사평이 항상 달라지는 것 같다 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멤버들은 처음에는 나가기로 한 사실에 놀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의 노래 실력을 인정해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너가 라는 놀라움이었지만 몇 분이 지난 후에는 인정한다. 가서 말 더듬지 말고 라는 격려의 말을 해주었다 고 전했습니다. 레드벨벳 멤버 웬디가 빌드업 심사위원으로 선발된 후 멤버들의 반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빌드업은 보컬에 자신 있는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소화하는 뛰어난 보컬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모여 보컬 보이그룹으로 성장해 나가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웬디는 멤버들과 함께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며 차세대 보컬 보이그룹의 탄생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웬디는 레드벨벳 멤버들이 그녀의 심사위원 발탁 소식에 처음에는 놀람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내가 뭔가 평가한 적이 없어서 멤버들이 네가 하면서 놀라워했다 고 말한 그는 시간이 지나면서 멤버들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인정해주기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멤버들이 처음에는 놀라워했지만 나중에는 인정한다. 가서 말 더듬지 말고 날카로운 말도 잘 해줘야 한다 는 격려의 말을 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웬디는 자신의 오디션 프로그램 시청 취향을 언급하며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는 걸 너무 좋아하고 하나도 빠짐없이 봐왔다. 직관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빌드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참가자들을 보니까 너무 재밌었다 고 말했습니다. 웬디는 참가자들의 매력에 대해 칭찬하며 보시는 분들도 빠져들지 않을까 라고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드업의 첫 방송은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십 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